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이번에는 단시점에서 십팔을 듣게 했을 때 나오는 개네요.
네. 숫자 십팔, 산석괴라.
네, 네,
산쥐라는 뜻이네요.
네,
저기 쥐서자가 저렇게 생겼죠?
네.
쥐가 왜 저렇게 생겼지?
쥐니까.
저, 이 위에 게 이게 뭐예요, 이게?
그게 한,
절구예요, 절구.
구, 절구, 네.
절구 밑에서 찍찍거리고 다니는 게 뭐예요?
쥐.
왜 절구 밑에 찍찍거리고 다니지?
먹을 거 떨어져 있으니까.
그게 참 재밌잖아요.
<laughs> 네,
어, 왜 뒤에 절구가 들어있지? 그 절구 밑에 안에 들어가면 죽어.
네, 네. 어, 그렇죠.
<laughs> 밑에.
문, 네,
<laughs> 네, 그래서 쥐서자 저렇게 생겼나 하고 생각해 봤습니다.
음, 네, 네,
음, 근데 산에 사는 쥐네. 자, 산에 사는 집게가 나왔습니다.
네.
지금 가을입니다.
아주 좋죠.
아, 그렇습니까?
네, 먹을 거 많습니다.
오, 좋네.
네, 네.
산쥐. 어, 자, 취직할까요?
하죠.
아, 좋습니다. 장사 잘 될까요?
잘 되죠.
좋습니다.
네.
부모님한테 용돈 많이 받을 수 있을까요?
아, 그럼요.
네, 이거 참 좋군요.
<laughs> 네.
겨울 산쥐는 어떨까요?
어, 겨울 산지는 배고프죠.
먹을 게 없잖아요.
네.
와, 춥고 배고프고, 와, 딴판이네요.
춥죠. 네. 네.
그래서 이렇게 동물이, 이, 이 동물은 살아있다.
네.
이 동물의 왕국을 잘 보면 <laughs> 이 점괘를 단시점 가지고 노는데 훨씬 더 재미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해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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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산쥐.
네.
자, 그리고 어, 산쥐는 낮이 좋을까 밤이 좋을까?
산지는 낮밤,
자, 야간 근무하는 일이 있어요.
네.
야근이라고 그러죠.
네.
예, 야근직은 어떨까요?
야근직이요?
네. 직장이 야근하는 직장을 에, 가고 싶은데 가능할까요?
네. 음, 산지면 괜찮을 것 같아요.
쥐는 그 속성이 어때요? 주간, 야간.
낮은 야간이죠. 네, 야, 야행성에 가깝죠.
야간이죠. 그렇지.
네, 네,
쥐는 야행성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직장이 좋을까요? 그러면 밤에 출근하는데 이러면 되지 않겠어요?
네, 네,
뭔가 이렇게 묻는 데 따라서 얼마든지 변수가 있습니다.
네, 네, 네.
어, 무슨 장사를 하면 좋을까요? 그러면 쥐포. 쥐포랑 그지랑 상관은 없어요. 이름이 쥐고기잖아요.
상관없죠. 네, 네.
연상.
아, 연상.
연상 얼마든지.
네, 쥐가 좋아하는 음식들.
쥐가 뭘 좋아하죠? 쥐는 다 잘 먹어요.
음, 아, 다 잘 먹어요? 잡식이구나.
<laughs> 잡식입니다. 동물, 식물 안 가려요.
네. 아, 그렇군요.
<laughs> 그래서
그럼 뭐든지 상관없다라고 해도 되겠네요.
그러니까 그 지정이 필요할 때 쥐포 해보, 해볼래요?
특별히. 네,
쥐포를 확장하면 뭐예요?
음.
오징어, 오징어 구이, 맥반석, 그죠?
네. 네. 네.
맥반석 오징어.
네.
이렇게 확장하면 됩니다.
음, 네.
아, 이게 점괘의 유연함이죠.
네.
사주는 딱 정해져 있잖아요.
네.
화용신, 옴짝달싹 못하죠.
네. 네. 억지스럽기도 한데.
이게 점입니다.
아, 네.
점은 해석할 나름이에요.
네.
가지고 노는 거죠.
네.
점괘에 끌려서 산쥐가 나왔네, 쥐, 쥐 하지 말고, 어, 활간, 응용을 하면 점을 가지고 노는 거고, 어, 끌려다니면 밑에 이걸 읽고 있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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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읽고 있으면은 이거는 점괘한테 눌려 있는 거지.
네. 네. 음, 네.
점괘한테 눌려서 사시겠습니까? 점괘를 가지고 놀겠습니까?
네. 네. 아, 그러면 식당을 어디에다가 개업하는 게 좋을까요? 라고 했을 때에도 그러면은 도심지가 나을지 아니면 한적한 저 가든이 좋을지 동네 끝.
네. 아이고, 한 동네 끝, 끝에 좋은 자리가 있을 거예요.
네. 아, 그렇게 시 해석 부탁드려요.
거기가 좋아. 시, 어, 산쥐는 뭐, 할, 할 말이 많은데 또, 얼른 넘어가지 뭐.
네. 식구. 네. 네. 네.
자, 맹호가 함정에 빠졌어요.
네.
사나운 호랑이가.
네.
이게 주체가 맹호라면 망했고, 주체가 사람이라면 괜찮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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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근데 주체가 맹, 맹호인가 봐요.
네.
사람이 아니고, 환출, 도리어 구멍 밖을 찾았어.
네. 어, 나올 수 있는 구멍을 찾았다는 얘기인 거죠?
어, 찾았어요. 어, 그럼 됐지 뭘.
네. 네.
무슨 함정에 구멍이 있지? 나올 방법을 찾았다는 소리겠지.
네.
성문 사방에 그 소리가 진동을 하네?
네. 아, 네.
어흥 하고. <laughs> 그러면 좋다 소리 안 좋다 소리야?
그러니까 힘든 일을 만났더라도 뭔가 해결책을 얻는다, 뭐 그런 얘기인 것 같아요.
네. 어, 점쟁이 다 되셨습니다.
아, 네.
그럼 되지.
네.
잘 될 거예요.
네.
힘든 일이 잘 풀릴 것 같으니까 인내심으로 해결점을 찾아보세요.
네. 네. 네.
그러면은 다시 또 큰 소리를 칠 수 있습니다.
네.
특히 연예인들 무슨 구설에 휘말리잖아요.
네. 네. 그렇죠.
정치인도 마찬가지고 그때 입계가 나왔다.
네. 네.
그때는 이제 물론 뭐 산지로 풀면 되겠지만 이 식기로 만약에 푼다면 곧 함정에서, 그게 함정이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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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죠?
네.
함정에서 빠져나와서 어, 다시 어, 큰 소리를 내고 어, 예전처럼 할, 네, 할 테니 어, 걱정하지 말고 잘 월, 순리대로 풀어가면 되겠습니다.
네. 네. 활동할 수 있다. 네. 네. 아, 네.
이렇게 쓸 수 있는 구절이 되죠?
네. 그렇게 응용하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왜 이게 분명히 이게 오원절구인데 하나가 없던가 <laughs> 하나가 더 있던가 <laughs> 해야 되는데 참 이게 내가 볼 때 이게 참 오묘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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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더 재밌는 거 아니겠습니까?
<laughs> 아, 그렇습니까?
네.
재밌다면 뭐 더 말할 거 없습니다.
네. 네.
<laughs> 재밌습니다.
네.
어디서 답이 나올지 몰라요.
네.
즐겁게 가지고 노르시기를 바랍니다.
네. 네.
아, 너무 우리 점괘를 가지고 놀면 됩니까?
네.
왜 안 되죠?
어, 세상을 가지고 놀으라 그랬잖아요.
음, 음, 네,
경봉스님 말씀. 사바세계를 무대로 삼고 연극 한바탕 잘 해봐라.
네. 아,
무대를 삼고 연극하래요.
아, 삶이.
그럼요.
네, 네,
인생 그렇게 사는 거래요. 그러니까 도리, 도인으로 흉내내면 도인 되는 거죠, 뭐.
네.
우리가 궁예 생각하면 뭐가 떠올라요? 궁예.
궁예?
어, 이영철 씨가 떠오르잖아요. 이영철 맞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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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 김영철 씨.
그 배우. 김영철 씨. 나 성을 맨날 바꿔서 큰일이야.
네, 네, 네.
이런 거예요. 에? 그러면 왕건 생각하면 뭐가 떠오릅니까?
최, 최수종.
왕건. 이렇잖아요.
네, 자, 네,
공감하시죠? <laughs> 이래 공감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laughs> 이 정도 말씀드릴게요. 네, 네, 참고하십시오.
감사합니다.